마, 뭉치, 개파상팔 아닙니까?
얘는 뭉치 왜 저러고 있는 거 봐봐. 뭉치 괜찮아?
우리 사랑 방해하지 마.
뭉치 괜찮아?
이엔아. 아빠는 지금 뭉치랑 지금 얼마나 지금 한 몸이 돼. 한 몸이.
아, 와,
왜 못생겼어?
진짜
짱으로 생겼어?
너무 웃겨. 배 좀 나야 되겠는데.
응?
<laughs> 배 좀 나야 되겠는데.
아, 배? 지금 넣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다. 내 배도 넣어야 되고 내 볼도 넣어야 되고 지금. 응? 자기 깼어? 자기 달콤했어? 잘 잤어? 개자기. 나 내 개자기 소개시켜줄까? 어. 개자기. 우리 개자기 잘 자고 있는데 깨우지 마세요. 어? 어. 자기 정신이 좀 들어. <laughs> 진짜 못 봐주겠네. 자기 어제 가음했어? 어제 사료를 얼마나 드신 거야? <laughs> 개자기 정신 차려봐. 아빠랑 이래 있으니까 편해? 아빠도 편해. 개자기 우리 행복하자. 알았지? <laughs> 아따 막 멀리도 간다 멀리도 가. 어? 니는 어찌 그리 내랑 멀리 잘 떨어지노 뭉치야. <laughs> 어? 집에서는 씨, 제발 좀 혼자 있고 싶다 해도 그리 아빠한테 붙어갖고 아빠를 열받게 해서 트마. <laughs> 어찌 그리 물에만 데리고 오면 저리 멀리 떨어지노. 뭉치야, 근데 네가 그리 멀리 가니까 아빠가 능력이 한 개 생겼다. 이봐라. 우리 뭉치 주인 7년이 뭐 임마 아빠가 임마 인간 투석기다. 인간 투석기. 야, 아빠 마음 먹고 던지 무슨 멀리 던지. 이 정도는 던지줘야 씨. 우리 개가 저리 멀어지지. <laughs> 새끼 저거 또 저래갖고 가까이 던지면 오도 안 한단 말이다. 누구한테 하는 말이고. <laughs> 혼잣말이 부쩍 늘었네 유튜브하고. <laughs> 봐봐. 이 던지면 개새끼 오도 안 해. 어? 왜 오지? <laughs> 찍으 뭐 찍을라 하면 안 하네 저 새끼 지금.
<laughs> 아따 씨, 꿈에 나오겠다. 꿈에 나오겠어. 어? <laughs> 지리산 물귀신이네, 물귀신. <laughs> 뭉치야, 저병을 해라, 저병을 해. 개가 개태 아이가 박태 아이가 뭐고. <laughs> 저 봐라, 저거 차도 못 나갔다. 차도 못 나갔어. 어? 어찌 저리 저 집에서는 잠깐이라도 떨어지면 뒤질 것처럼 하더만 저 계곡만 오면 저 새끼 저거 <laughs> 진짜 너무하네 저거. 금땡이는 씨, 물을 또라이긴 한데 그리 그 주인 옆에 붙어 있더만 저 개 저거는 <laughs> 내랑 같이 있으면 죽나? 아빠 냄새나. <laughs> 어? <laughs> 저 봐라 저. <laughs> 진짜 이거 학대 안 하면 저 개가 어디 있는 거 알도 못한다니까 저거. <laughs> 야, 씨, 뭐 백두산 천지 괴물도 아니고 저게. 뭉치 여봐. 와. <laughs>
발 쓰는 거 너무 귀엽다.
그 왜 웃고 있는데? 니도 내 주변에 좀 얼쩡거리 봐라, 뭉치야. 어?
귀여워.
그 왜 항상 내랑 떨어져 있노? 어?
뭉치! 뭉치 뭐해?
자, 와저라노. <laughs> 지 혼자.
뭉치 뭐해?
너미 보면 개 동상인가 알겠다. <laughs> 뭉치야, 아빠를 너무 믿는 거 아이가니? 진짜 같은 개인데 어찌 이리 다르노, 뭉치야. <laughs> 뭉치 안 속는데. <laughs> 와, 한 마리 치타다 그냥. 와.
땡아, 오빠 진짜 빠르다, 그치?
땡아, 니도 파마했네. <laughs>
저는 미안 같다고 하는데.
아, 맞네요. <laughs> 아이고, 둘 다 진짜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나올 생각을 안 해.
막내 싱싱이고 땡이는 미안.
뭉치야, 니는 어찌 그리 내 옆에 안 있노? <laughs> 이렇게 좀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, 뭉치야. 땡이처럼 이 주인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? 아이고, 아이가, 뭉치야. <laughs> 땡아, 저 개오빠야 와저라노 저거. 니처럼 주인 곁에 좀 있으면 안 되냐고 물어봐 줄래? <laughs> 왜 이렇게 주인을 겉도냐?
숨은 그림 찾기.
<laughs> 숨은 개그림 찾기. 땡아, 찾아봐. <laughs> 어디 있어 우리 개?
오빠 어디 있어, 땡아?
어? <laughs>
찾아와.
뭉치 오빠 어딨어?
에이구, 아이고, 진짜 저 뭐하노? 저 대가리만 빼놓고. <laughs> 에휴. 뭉치야! <laughs> 또 부르면 와. <laughs>
그래도 분리는 잘 되네요.
예.
<laughs>
에이구, 자, 와지라노.